존경하는 보은국민 여러분, 더 듣고 더 보고 국민과 소통하고 젊음과 패기로 무장한 준비된 일꾼, 이번에 나선거구에 출마한 이번에 나 젊은 일꾼 성제홍 군의원 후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보은 국민을 위한 힘찬 발걸음으로 국민과 소통하는 국민의 심부름꾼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에게는 반드시 지켜내는 소신과 원칙이 있습니다. 초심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 하루하루를 새롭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좋은 모습으로 변해야 합니다. 변화는 기회를 불러옵니다. 지금 우리 보은군은 변화와 혁신이 필요한 중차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역의 균형된 발전과 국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집행부를 견제하고 기본에 충실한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이에 국민 여러분과 지역 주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현장을 발로 뛰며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여 국민의 뜻이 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한 분 한 분을 만나다 보면 모두 훌륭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역량이 우수한 보은 국민의 제안과 의견이 귀찮아서 때로는 몰라서 반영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국민의 대변자로서 역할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항상 고민하고 연구하는 군의원이 되겠습니다. 군의원의 자질과 역량은 보은군의 자산이고 경쟁력입니다. 지역 주민의 고충과 애로사항을 해결하고 보은 발전의 비전을 제시하고 직결된 문제입니다. 항상 공부하고 노력해서 군의원의 자질로 함양에 힘쓰겠습니다. 우리 군의 예산을 철저하게 심의하겠습니다. 적절한 예산과 편성된 예산은 집행부의 심의는 군의원의 의무이며 책임입니다. 국민의 복지 증진과 보은군 발전을 위해 보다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보은국민 여러분, 또 지역 주민 여러분, 지금은 개혁과 개방의 시대입니다. 우리 보은은 새롭게 변해야 합니다. 젊고 당찬 패기로 가진 저 성제홍, 그 변화의 중심에 설 책임자라고 자부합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의 청사진을 제시하겠습니다. 국민의 목소리에 더 기울이고 약자의 편에 서겠습니다. 언제나 겸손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서민의원, 젊은 일꾼, 새로운 보은의 미래를 책임질 우직하고 믿음직스러운 저 성제홍에게 많은 지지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해내겠습니다.